조약돌 수학학원 중학교 1학년 2학기 64쪽에 유형 14번 문제. 자, 이거 별 모양 이렇게 나왔을 때 각 A와 각 B, 각 C, 각 D, 각 E 이 다섯 개 각을 다 더한 값은 몇 도입니까? 물었어요. 자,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보셔야 돼요. 지금 여기 책에서는 뭐 증명하는 거라서 여기랑 여기인데 어떻게 보냐면 요 삼각형 보여요? 요 빗근친 삼각형. 요 삼각형의 요 각도는 EFD라는 EFG 또는 EFD라는 요 각도는 우리가 요 삼각형의 외곽이죠. 그래서 B랑 D를 더한 거랑 똑같습니다. 여기가. 그 다음 비슷하게 ACG라는 삼각형을 보세요. 요 삼각형. 요 삼각형이라서 여기 각도는 우리가 요 삼각형의 외곽이기 때문에 A랑 C를 더한 거랑 똑같아요. 여기 각도가. 그래서 우리는 삼각형 좀 크게 E, F, G라는 삼각형 보면 여기가 B 더하기 D랑 같고 여기가 A 더하기 C랑 같고 여기가 E예요. 따라서 우리는 삼각형의 세 각의 합은 몇 도? 180도. 그래서 이거 다 더한 건 180도가 되는 겁니다. A 더하기 C, B 더하기 D, E. 이거 좀 보기 좋게 써주면 A, B, C, D라고 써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값은 얼마? 180도다. 자, 그냥 단순하게 오각형 나왔을 때 이거 다섯 개 더하면 180도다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지금처럼 어떤 한 삼각형 한쪽에서 우리가 요거의 외곽, 요 삼각형의 외곽 이렇게 선생님이 하나하나 정리한 걸로 이해해 주셔야 돼요. 증명할 줄 아셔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네모칸 집어넣는 증명 형태의 문제로 자주 나와요.